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대중소기업 농어업협력재단은 12일부터 13일까지 이틀간 제주 금호리조트에서 2023년 농어촌 상생기금 참여기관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농식품부와 산업부 등 정부와 출연기업 담당자를 포함한 140여 명이 참석합니다. 이번 행사에선 농어촌 상생기금 관련 유공자 정부 포상과 농어촌 ESG 실천 인정 기업에 대한 인정패 수여식이 진행됩니다. 농어촌 상생기금 운영본부는 올해 추진 목표를 다양한 상생협력, ESG 발굴을 통한 사업 다각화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단순 시혜성의 기금 지원에서 벗어나 기업과 농어촌이 상생하는 모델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고향사랑기부제 홍보에 동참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11일 농협은행 국회지점을 찾아 고향사랑기부제에 가입하고 거주지가 아닌 시군구 지자체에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제도가 자율적 참여를 전제로 하는 만큼 국민적 관심을 높이기 위한 정치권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라는 좋은 제도가 생겨서 여기에 기부를 하면 고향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기꺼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고향 사랑하는 마음을 고향사랑 기부제에 담아서 이 제도가 활성화되면 좋겠습니다.
세종시는 최근 8개 지역 농협과 함께 공공급식 농산물 공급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농협이 지역 농산물을 학교와 정부 세종청사 등 공공급식 식자재로 공급해 지역 농민의 소득을 보장하고 시민의 건강한 식생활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협약에 참여한 농협은 남세종농협과 동세종농협 등 8곳이며 우수농산물 생산체계 구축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은 지역 농협과 함께 세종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전국 최고의 공공급식 지원시설로 키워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최근 겨울 가뭄으로 영농 차질이 우려돼 농업 용수 확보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도내 농업용 저수지 2,188곳의 총 저수량은 382만 톤이며 평균 저수율은 54%에 그치고 있습니다. 최대 농업용수 공급지 중 하나인 섬진강댐의 저수율도 18%로 매우 낮습니다. 이에 전북도는 87억 원의 예산을 들여 관정 661개소와 저수지 18곳을 준설할 예정입니다. 또 가뭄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을 조사해 대책 마련을 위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정부에 국비 반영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설 연휴 기간인 21일부터 24일까지 경남 지역 모든 민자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이번 조치는 마창대교와 창원 부산 간 민자도로를 비롯해 부산시와 공동 관리하는 거가대로, 창원시 소간도로인 팔룡터널과 지계 남산 간 도로 등에 적용됩니다. 통행료 면제는 설 전날인 21일 0시부터 설 연휴 마지막 날인 24일 자정까지 4일간 이어집니다. 이 기간 민자도로에 진입하거나 빠져나가는 모든 차량은 통행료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원 춘천시가 다음 달 6일부터 28일까지 신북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군용 비행장 소음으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에 대한 보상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지급 대상은 2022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소음 대책 지역에 주민등록지를 두고 실제 거주한 사실이 있는 주민과 외국인입니다. 보상금은 소음 대책 지역에 따라 월별 1인당 3만 원에서 6만 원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다만 전입 시기와 근무지 위치, 실제 거주일 등에 따라 감액될 수 있습니다.
국립종자원은 국내 주요 종자업계 관계자들을 초청해 올해 추진사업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13일 서울 양재동 AT센터에서 설명회를 열고 지난해 추진사업에 대한 성과 분석과 함께 올해 사업 방향을 설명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설명회에선 식량 종자 생산 보급 등 3대 분야 발전 방안도 업계에 공유할 예정입니다. 국립종자원은 종자 산업 활성화와 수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종자업계와의 간담회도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 함안군은 농촌 빈집에 전입한 정착 가구에 주택 수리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빈집을 활용해 군내 인구 유입을 늘리기 위한 것으로 3월 중으로 대상자를 선정해 지원할 예정이라고 함안군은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총 12가구이며 한 가구당 최대 500만 원을 제공합니다. 지원 희망자는 다음 달 10일까지 필요 서류를 준비해 주택지 소재 읍면사무소에 제출해야 합니다. 지원 자격과 기타 문의는 함안군 도시건축과 주택관리 담당 부서에 연락하면 됩니다.